돈 없는 노후의 참혹한 현실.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은 38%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OECD 국가 평균보다 약 3배 이상 높습니다. 이는 노인 100명 중 약 40명이 빈곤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주요 참혹한 현실, 생계형 노동지속. 많은 노인이 은퇴 후에도 생계를 위해 폐지를 줍거나 경비원 등 불안정한 저임금 일자리에 의존합니다. 76세 이상 노인 2명 중 1명은 여전히 가난하며 건강이 허락하지 않더라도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빈약한 노후 소득 보장. 한국은 공적연금 제도가 늦게 정착하여 공적연금 지출 수준이 OECD 평균에 크게 미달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노인들이 충분한 연금을 받지 못하고 노후를 맞이했습니다. 사회적 고립과 심리적 문제. 빈곤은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 건강 악화, 사회적 고립, 심각한 우울증, 심지어 노인 자살률 증가와 같은 사회 문제로 이어집니다.